안녕하세요. 바람과 타이어 바람입니다. 꺼졌었나? 자, 아니, 보이나 안 보이나? 이거 좀 이렇게 좀 보이게 할게요. 예. 약간 들을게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머리를 잘 못 썼네. 그래서 어우, 야야야, 이게 내가 의도한 게 아닌데 이게. 자, 이거 제가 의도한 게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또. 여기도 어김없이 이게 떨어지고 <laughs> 아까 말씀드렸던 거, 예. 밀어내기 힘드네요. 요 센터에는 이렇게 옥수수를 하나 박아놨어요. 이렇게 버터에다가 굴린 거를 박아놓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물론 이 야채는 살짝 볶은 거고 양념을 했습니다. 간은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놓고 볶겠습니다. 자. 그래서 잠깐만 잡을게요. 자, 다시 바람입니다. 자, 준비가 됐고 이제 저거 나오면 이제 쓸으면 됩니다. 나오면 쓸기 전에 커피 먼저 한 잔 쭉, 커피를 여기다 시원한 거 한 잔 하시고 목 좀 축이세요. 자, 오늘 눈이 와가지고 고생들 많이 하셨을 거야. 자, 한 잔 나왔습니다. 아유, 이게 어디 보자. 이거 칼이 다 들렸는지 모르겠네. 아유, 칼하고 바로 빼면 또 고기 자를 때는 미리 이게 갑니다. 이렇게. 자, 소리가. 자, 좀 대충 달았고. 아유, 야야야야, 뜨거라, 뜨거라 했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자, 어디 보겠습니다.
칼이 얘보다는 얘가 좀 잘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인데. 어떻게 쓸어야지 또 잘 쓸었다는 얘기 될까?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면 되겠다. 얘네는 새끼들이니까 떨어져 나온 새끼들. 예. 이렇게 막 힘이 약하니까 막 부러져 나갑니다. 예. 애들용, 유아용 잘라놓고. 예. 자, 뜨거워라. 엄청 뜨겁습니다. 지금 에어프라이기에서 끓여가지고. 뜨. 아, 좀 얇게 썰어야 되는데 칼집을 약간 논대를 해서. 아, 뜨거워, 씨. 무슨 비주얼이 족발같이 나오네. 족발같이 나와요. 육즙, 여긴 또 육즙 살아있는데. 좀 얇게 썰어야지 맛있는데 두꺼운 거보다는 얇은 게 이거 틀까 이렇게? 예, 이렇게 들을게요. 그래서 면을 또 새로 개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놓고 지금 이게 위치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바꿔야 돼, 이렇게. 그게 쓸기가 편해요, 더. 자, 이렇게 놓고. 원래 포크로 해서 해야 되는데, 자, 손으로 할게요. 아무래도 손이 더 정교하죠, 이렇게. 너무 얇은 것 같은데, 이거 비계니까 내가 최대한 아닌데 얇게 쓸어서 해보죠. 예. 됐습니다, 이렇게. 예. 자, 그러면은 요걸 좀 보기 좋게 놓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비계 있는 부분 있죠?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유, 먹음직스럽다. 그죠? 아주 먹음직스럽게 됐어요. 그죠? 그럴듯하죠? 예. 됐습니다. 이렇게 세팅은 끝난 것 같아요. 요건 해서 같이 먹으면 되고. 자, 그러면 오늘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요거. 자, 맛이 한번 끝내주겠죠? 그죠? 자, 특제 소스. 제가 아주 정성을 들어 만든 특제 소스에다가 딱 찍어서, 자, 지금 빼내요, 빼. 수육입니다. 자, 수육, 편육? 네, 수육. 자, 앞다리살. 오, 말을 해서 뭐 하겠어요, 그죠? 뻔한 다르게. 오늘 또 알배기도 같이 가졌어요. 알배기. 자, 핫싸맛이라고 알배기 딱 올리고 여기다 뭘 넣냐? 자, 이렇게 해서 팥장지는 자리는 됐고, 마늘을 하나 넣을까요? 마늘. 좋았어. 마늘 하나 넣고 청양고추도 하나 넣을까요? 청양고추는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쓸어서 넣으면 되는 거니까. 네. 잠깐만요. 아, 네, 미끄러운데. 자, 미끄러운데 잘 쓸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청양고추를 하나 넣고, 자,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까? 자, 뭐 어떤 맛이겠어요? 기막힌 맛이지. 응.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끄고 3부에서 뵙겠습니다.